국순당입니다. 어, 지금 단가가 오천구백 원이고요. 비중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저 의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벌써 감사하다고 사연 보내주셨어요. 자, 그러면 전문가님께서 또 전략을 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국순당 어떻게 보세요? 평소에 좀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제가 대학교 때 별명이 막걸리나였거든요.
네. 어, 저는 <laughs> 어, 그렇군요. 몰랐어요. <laughs>
<laughs> 네, 제가 항상 <laughs> 봉사활동 끝나고 저희 봉사활동 동아리에서 항상 이제 막걸리를 먹었는데 그 네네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또 막걸리를 굉장히 또 좋아해서 <laughs> 국순당 되게 좋아합니다.
어, 네. 네. 어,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 네. 어, 어, 주가에 많은 도움을 주셨네요.
네네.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이 국순당이 아스파탐 관련해서 발암물질 논란이 한번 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칠월 달 구간에서 한번 주가가 좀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일단은 논란이 일었었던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지금 확정이 된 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냥 논란일 뿐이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국순당이 또 어떻게 이거를 좀 대응해 나가냐에 따라서 일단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사실 이 아스파탐 자체가 그러니까 미원 같은 거 같아요. 그러니까 설탕이긴 한데 이게 인공 감미료인 거죠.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발암 물질일 수 있다 이런 이제 논란이 있는 건데 보통 인공 감미료 그렇게 되면 엠에스, 그 엠에스지 미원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그런 논란이 있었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얘기 나왔잖아요.
물질을 뭐, 나라는 것 얘기 때문에. 음.
그런 것처럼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런 좀 관련 문제가 있긴 한데 이게 또 그 어떻게 보면 식약처에서 결국에는 이걸 허락, 허가를 해준 거니까 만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한 또 제기가 제가 봤을 때 단순하게 좀 지나가는 내 이슈로 좀, 예, 좀 불안정하게 한번 흔들었다가 지나가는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 어, 국순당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막걸리 가격 뭐 인상, 그러니까 주류 가격 인상에 좀 가격 영향을 받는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 어, 과거에는 이 종목이 정치 인맥 관련 종목으로도 한번 엮인 적이 있었어요.
그냥 이슈. 네. 음.
근데 최근에 보니까 이제 정치 인맥 종목들이 또 다시 슬슬 시장에 좀 부각이 되는 또 시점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순당의 주가가 지금 시점에서 일단 모멘텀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 지금 하방 압력 굉장히 좀 크게 받고 있는 중이기도 하거든요.
음.
지금 매수가가 오천구백 원인데 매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서는 리스크 관리 하시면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주가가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 구간대 있죠. 전저점 구간대 이탈한다 하면은 일단은 그냥 깔끔하게 매도하시는 쪽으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비중이 사십 퍼센트나 되시거든요. 중소형 종목의 비중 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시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축소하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매도한 다음에 어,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반등 준다 한다면은 육천삼백 원 구간대까지 일단은 육천이삼백 원 구간대까지 단기 반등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재 시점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전체적인 그 추세상으로 봤을 때 지금 상방으로 올라오는 흐름보다는 계속해서 윗꼬리 달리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매물을 지금 털면서 계속 이제 빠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더 높아 보여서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전략으로 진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